아우, 이 다단 쇼케이스라든지 평대쇼케이스라든지 요런 쇼케이스 다양하게 쭉 늘어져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자, 이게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볼까 하는데요. 어, 쇼케이스 평대부터 좀 보여드리면, 어, 거의 천팔백 정도 사이즈가 되는, 어, 냉동 쇼케이스, 평대 쇼케이스입니다. 평대 여기 안에다가 뭐 아이스크림도 넣기도 하고 생선 같은 것도 넣기도 하고 가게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인데 저희가 지금 세 대 남았거든요. 이게 들어올 때 여섯 대 이상 들어왔었는데 세 대 남았고, 여기 보면 모델 번호 같은 것도 여기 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좋겠고, 어, 그 옆으로 보면 마트에서 나오는 이천이 넘는 사이즈의 쇼케이스도 예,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고 진짜 마트 같은 데서도 쇼케이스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쇼케이스, 찬 쇼케이스로 되어 있거든요. 어, 반찬 같은 것도 넣으실 때 사용하시면 되게 좋은 그런 쇼케이스가 있고, 이 앞에 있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게 이 정도까지 값어치 없게 놔두면 안 되는데, 하, 이거 그 파리바게뜨라든지 그런 데 가면 여기 샌드위치라든지 그런 걸 놔두는 쇼케이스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걸 왜 이렇게 때려 박아놨는지, 아, 나 좀 속상하네. 네, 이걸 다 치우고 해, 찍으면 좋을 텐데, 어, 굉장히, 어, 저기, 어, 멋지고 이쁜 인테리어가 있는 곳에서 빼온, 예, 이런, 이렇게 지금 평대형 냉장 쇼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뭐 이렇게, 이렇게 빵 같은 거 이렇게 다 잘 진열해 놓으면 너무 이쁘기 때문에, 아, 이거 <laughs> 참고하셔가지고, 아, 보면 좋겠어요. 아, 그, 그 뒤로는 이제 다단 쇼케이스 형식으로 쭉 있거든요. 여기 주스 집에서 나온 건데, 주스, 주스집에서 한 천 정도 사이즈에 되는 쇼케이스입니다. 쇼케이스. 예, 메탈 형식인데 먼지는 깨끗하게 닦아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옆으로는, 어, 천사백 정도 되는 사이즈의, 예, 쇼케이스가 또 있습니다. 요런 데는 라운드 형식으로 되어가지고 되게 깔끔하고, 어, 이렇게 그 자바라도 있어서 이렇게, 예, 형식으로, 어, 어여쁘게 설치도 가능한, 예, 쇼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 옆으로는 이제 반찬 같은 걸 넣는 사선 쇼케이스 같은 경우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천이백 정도 되고, 이거는 천팔백이 좀 넘는데, 이거는 보실 필요 없는 게 여기 음성 있잖아요. 음성, 충북 음성으로, 예, 이미 예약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나갈로 예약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방에서도 이렇게 많이 오셔서 구입한다는 거는 저희가 그만큼 에이에스, 에이에스도 가능하고 책임을 있게 판매한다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여기까지 와서 이거 산다는 거는 그만큼 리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걸 판매하는 것 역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판매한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천 정도 되는 사이즈의 다단 쇼케이스가 또 이렇게 있고요.
그 옆으로도 천 정도 되는 사이즈의 다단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놓은 거는, 어, 이 아무래도 좀 이거 깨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이 있기 때문에 해놓은 거고요. 그 옆으로도 천이백 정도 사이즈의 예, 다단 쇼케이스, 메탈 느낌이죠. 쇼케이스가 있고, 그 옆으로는 예, 천오백이 넘는 사이즈의 예, 마트형 쇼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찬을 놓는, 음, 쇼케이스로 천팔백이 넘는, 어, 예, 지금 이천, 이천 넘는 거네요. 이천 넘는 사이즈의 다단 쇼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찬이라든지 관련돼 가지고 그런 냉장 제품을 쓰실 때는 이런 쇼케이스를 쓰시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쓰시면 좋겠고, 이거 말고도 사실은 더 많은데 여기 또 있네. <laughs> 이런 거 넣으면 안 된다고. 아, 나 속상하네 진짜. 여기 샌드위치랑 이쁜 거 놔둔다는데, 아, 나 저거보다 큰 사이즈네요. 예, 그리고 이제, 어, 옆에 보면은 또 이렇게 주스라든지 그런 걸 보관할 수 있는 다단 쇼케이스가 또 있네요. 어, 이건 나갔네. 송도동 나갔네. 송도동으로. 이것도 판매 완료. 그래서 이제 수시로 판매되고 파-, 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고, 쇼케이스는 갑부주방 본관의 오 층에 가시면, 오 층에 가시면 한 삼십 대 이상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보여드리면 <laughs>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오늘 이 정도만, 어, 신건물, 어, 일 층에 있는 것만 좀 보여드렸어요. 좀 궁금하신 거나 쇼케이스 관련해 가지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갑부주방에서 관련해서 알려드릴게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쇼케이스 관련해 가지고 더 있다는 거 좀 더 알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여기 음료수 냉장고라든지 요렇게, 아, 많다. <laughs> 네, 일반 쇼케이스 있죠. 카페에서는 쇼케이스 이런 데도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마칠게요.